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3월 특판 할인 재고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할인이 가장 많이 됐던 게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는 1,000만 원까지 할인이 됐었는데, 근데 그런 재고차 말고 일반적으로는 보통 한 200에서 700만 원 정도 할인이 들어가고요. 여기 보시는 화면이 저희가 온라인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실시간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게 매일매일 변하기 때문에 문의를 주시면 이런 걸 저희가 확인을 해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웬만한 차종은 거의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다 있고 얘네들은 특판 할인도 적용되면서 빠른 출고까지 되는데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제 특판 할인이 적용된 리스트를 이렇게 뽑아놓은 건데 한번 보시면 이 앞에 있는 게 일반 소비자 차량 가격이고요. 이 뒤에 있는 게 실제 결제된 금액입니다. 이 결제된 금액을 보면은 할인이 얼마가 들어갔는지 볼 수가 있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보통은 한 200에서 700만 원 정도 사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퍼센테이지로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그만큼 할인 금액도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까처럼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별히 조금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재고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조금 이제 생산된 지 오래됐거나 아니면 이제 구형 재고들 있죠. 그러니까 신형이 나오면서 구형이 된, 최근에 팰리세이드가 이제 바뀌었잖아요. 그러면서 구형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 이런 구형 모델은 조금 더 할인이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이런 재고들은 이제 캐피탈에서 대량으로 구매를 해오면서 할인을 받은 거기 때문에 장기 렌트나 리스로만 출고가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를 하려고 했던 분들도 렌트리스 이런 특판 할인된 견적을 받아보시고 렌트리스로 진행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지 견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즘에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하려고 했다가 그냥 렌트리스로 계약을 하고 만기 때 인수해서 내 차로 만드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일단 이런 거는 조금 장단점이 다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건 상담을 받아보셔야겠지만 일단 견적서를 보면서 단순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두 개 동일한 조건의 견적이고요. 일단 할부 같은 경우는 월 60만 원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렌트 같은 경우는 33만 원이 나오는데 이 중요한 차이가 뭐냐면 할부는 자동차 보험료 세금이 별도로 납부를 하셔야 되는 거고요. 렌트 같은 경우는 33만 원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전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차이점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 지출 금액이 훨씬 낮잖아요. 이런 차이점 때문에 요즘 개인분들도 렌트나 리스로 많이 하시는 거고, 아, 나는 이런 것보다 만기 때 인수를 해서 더 탈 거기 때문에 최종적인 들어가는 금액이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특판 할인을 조금이라도 많이 받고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습니다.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어서 인수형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견적을 달라고 하시면 인수형 견적을 드립니다. 근데 인수형 견적 같은 경우는 참고로 이 납입금은 조금 더 비싸지긴 합니다. 납입금은 좀 더 비싼 대신에 최종적인 금액이 저렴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다 비교를 해보시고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걸로 하시면 되고요. 요즘 이런 렌트리스 같은 예전에 이런 렌트리스 특판 할인이 거의 없었는데 요즘은 렌트리스 특판 할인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해서 이제 요즘에 길거리에 하허호 같은 이런 렌트 번호판이 굉장히 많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의를 주시는 분들 중에 렌트리스 견적 저도 다른 데서 받아봤는데 비쌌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이런 게 있습니다. 이렇게 캐피탈들이 굉장히 많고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온라인상에 있는 걸 보고 클릭해서 견적을 문의를 하시게 되면 온라인상에 나와 있는 것들은 대부분 유료 광고입니다. 유료 광고이기 때문에 특정 캐피탈 업체에서 그렇게 광고를 올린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런데 견적을 문의를 하시게 되면은 자기네들한테 유리한 쪽으로 견적을 주기 때문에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모든 캐피탈 전부 다 비교를 해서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의 주시면 최대한 저렴한 가격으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왜 현금 할부는 이런 특판 할인이 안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신차 유통구조를 보시면 일단 유통구조 자체가 다릅니다. 일단 렌트리스 같은 경우는 이 금융사에서 차를 사오는 겁니다. 금융사에서 대량으로 막 이렇게 한 달에 50대, 100대 뭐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해놓으면서 이런 할인을 받아온 거기 때문에 특판 할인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일반적인 대리점에서 그냥 한 대 한 대 이렇게 출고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특판 할인이 안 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